你刚才叫我什么？
老公。
你知道我是谁吗？
설마 남편도 못 알아볼까봐 이 남자는 왜 이러는 걸까요? 혼인신고만 한 뒤 바로 외국으로 튀어버린 남편 때문에 삼 년 동안 독수공방이었던 저는 계모가 준 술을 마시고 그 뒤로는 기억이 없는데 이런 화끈한 밤을 보냈을 줄이야. 꿀잠 자고 있었는데 눈 떠보니 여긴 어디? 이 남자는
傅燕城，
괜찮다는데도 그의 할아버지를 구해줬다는 명목으로 투자도 받고 결혼도 한 거였는데 결혼 후 처음 만난 남편이랑 이런 어차피 날 모를 테니 그냥 빨리 피하는 게 상책이지.
多少钱？
不要紧。
많이 해봤니? 어이가 없네. 날 뭘로 보고 이러는지.
我知道，盛家本来就是卖女儿，我一定会和他离婚。
卖女儿，
그동안 이렇게 생각하고 있던 거였어? 재수없네. 싸가지가 바가지잖아.
我没有傅总有钱，但你也别嫌少。这一毛钱，你值得。
站住！
너라면 서겠니? 어머, 역으로 당하니까 어때? 기분 더럽지?
他是第一次。
그놈의 이혼, 한 달의 숙려기간, 앞으로 다시 볼 일 없을 줄 알았건만. 사고친 사장 때문에 그와의 계약이 절실한 상황.
好吧。
그가 있는 곳으로 찾아갔는데 이런 젠장, 이게 무슨 일인지 엄연히 사고라고 하면 믿으려나?
傅，
안 믿겠지? 안 그래도 첫 만남 때 안 좋았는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보기로.
正式介绍一下吧。
林景这一单给你多少钱？
税后差不多七位数。
税后上百万。凭你这脸蛋和身材，你可真会狮子大开口啊！
뭐래니? 내 디자인이 비싼가?
傅总，您这单尺寸大，耗时长，而且我听说您要求特别高，一般人满足不了。但你放心，只要你选择我，我的服务一定让你物超所值。
住口！
도대체 왜 이러는지 그저 디자인 포트폴리오를 보여주려고 그런 것뿐이었는데 경험도 많고 고객도 많다고 했더니
恶心！
이게 미쳤나? 내가 그렇게도 싫어?
恶心！
그를 설득하려고 시도했지만 결국 실패하여 어쩔 수 없이 다른 루트를 찾았는데 술 다 마시면 계약한다면서 이런 파렴치한 나쁜 놈 같으니라고. 때마침 혜성처럼 나타난 그를 본 순간 나도 모르게 술도 마셨겠다, 에라이.
帮帮我，
啊，肯尼他喝多了。
老公，他骗人，他欺负我。
到底是怎么回事？肖总心里自然有数吧。
남편은 맞잖아. 어쨌든 해결했는데. 자기 집으로 데리고 올 때는 언제고 이렇게 대충 버리고 가려 하더니. 어딜, 뭘 어쨌다고 그렇게 맘에 안 들어? 나한테 왜 그러는 건데?
傅总，
找了这么多男人，多少钱才能买断你？
만취해서 뭐라고 하는지도 몰랐는데 목마른 건 어떻게 알았지? 어머나, 끼야. 갑자기 왜 이런지는 모르겠지만 싫은 티 팍팍 내며 면박 주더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무 생각 없이 빨려 들어가고 있었는데 벌써 끝났어. 아쉽다. 이제 볼일 다 봤다 이거야? 진짜 이렇게 간다고? 뭐가 뭔지 정신 없는 사이.
谁啊？
你好，我是傅燕城，
傅燕城，你为什么要这样对我？我每次去找你，你都不理我，我到底做错了什么？你说话呀！你为什么这么对我啊？你每次都不给我机会，为什么？
전에는 말도 잘하더니 지금은 왜 꿀먹은 벙어리인지.
你是恒星工作室的设计师，
不然呢？我还能是谁？
所以你之前说的那些话都是关于室内设计的。
我只是想拿下你的项目，
아무리 계약 때문에 비굴해도 자존심은 있단 말이야. 어떻게 이렇게까지 할 수가 있어?
对不起，是我误会你了。
뭐, 어떻게 그걸 오해할 수가 있는지 제대로 물어보기라도 하던가 못됐어. 드디어 실력으로 입찰에 성공하여 계약서에 사인하려는데 본명을 쓰면 알겠지?
怎么办？
지난번에 가까이 있으니 당황했던 것 같은데 밑져야 본전이니 시험해 보기로. 먼저 터프하게 반전 매력 날려주고 야사시한 분위기로 홀려준 뒤 아싸, 이게 먹힐 줄이야. 이때다. 정신 나갔을 때 빨리 끝내버렸답니다.
傅总，
뭐야, 생각보다 쉬운데 괜히 긴장했잖아.
我先走了。
승리를 자축하며 기쁜 마음으로 유휘 퇴장했는데 어머나, 그렇게 치명적이었니?
공사 현장에서 사고로 인해 팔목을 다쳤는데 그가 제때 와서 다행히 수술을 하게 되고
你醒了，手还疼吗？你不用起来，医生建议你好好休息。
자기가 돌봐준다나 뭐래나
嗯，
거절했었다가 자신도 책임을 느낀다고 어차피 혼자서는 힘들 것 같아서 알겠다고 했네요. 직접 끓인 탕을 손수 먹여주기도 하고 병간호를 하는 건지 홀리려고 그러는 건지 꼭 진짜 연인 같잖아. 분명 약 먹고 피곤해서 혼자 자러 왔었는데 눈 떠보니 그가 왜 이러고 있는 건지.
这么看，他还是挺帅的。
자는 것 같아서 얼굴 감상 좀 하고 있었는데 이게 뭐지? 설마 눈치챈 거야?
副总，我，
뭐야, 자고 있어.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지? 그것도 너무 정확하게 입술이라니. 어? 어쩜 자고 있던 게 아니었다니. 남편이 이렇게 유물일 줄은 몰랐네요. 개량남. 손이 다 나아서 그의 집에서 나온 후 원래 아내인 본캐는 엄청 혐오하길래 더 이상 엮이면 안 될 것 같아 피해 다녔건만
佩妮，你应该能明白我的心意。
부캐한테는 이렇게 집착하다니 웃기네.
十二点了，生日快乐！
지난번에 내가 제일 좋아한다고 했던 그 목걸이잖아. 이거 완전 반칙인데 홀려서 망각하고 있다가 이게 아니지?
哎，不要！
못 받겠다고 했더니 굳이? 이러는 게 재밌어?
你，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그만하라고. 어떻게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는데 몰라. 너무 잘하니까 거부하기 싫잖아. 한번 맛보니 점점 그에게 빠져들어 이성의 끈은 어디? 그러고 보니 우린 술도 안 먹었는데 이게 진짜 찐인가? 하필 이때 그가 절대 성씨의 딸을 받아들이지 않겠다며 이혼 안 해주면 지원도 다 끊겠다고 했던 그의 말이 떠올라서 갑자기 이성의 끈이
我有老公了。
여기서 끝내고 싶진 않았지만 이대로라면 끝까지 갈 것 같아서 놀란 것 같긴 한데 남편이 있다는 거 거짓말은 아니잖아. 그게 너라서 문제지만. 그동안 오해하게 만들어서 미안했다고 남편은 누구냐고 자꾸 묻길래 동업자이자 우리 회사 사장이라고 대충 얼버무려 얘기해버렸어요. 어차피 끝이 정해진 관계인데 이러는 게 맞는 거겠죠? 포기한 줄 알았는데 가짜 남편과 같이 초대하다니 진짜 부부인지 시험하겠다는 건가? 형부한테는 진짜 미안하지만 사이좋은 부부로 연기 좀 속아 넘어간 것 같았는데 가짜 남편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갑자기 어디서 나타난 건지. 너 진짜 왜 이래? 남편 있다는 거 뻔히 알면서 지금 나랑 불륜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네가 내 남편인 건 나만 알지. 너는 모르잖아. 진짜 남편만 아니었으면 완전 쓰레기? 나라도 정신 붙들어 매야지. 안 그럼 진짜 홀라당 넘어갈지도. 위험해. 어우야, 그렇게 좋니? 도망치듯 나와 옷 갈아입고 있었는데.
干嘛？这是女更衣室。
딴 사람 들어오면 어쩌려고.
你疯了！
나도 그냥 받아주고 싶은데 우린 어차피 이혼할 사이잖아. 더 깊어지기 전에 끝내야 한단 말이야. 별일 없다고 보냈는데 아직도 부족해. 발정난 멍멍이도 아니고. 언제까지 그를 속일 수 있을지. 유부녀라는데도 그렇게 좋니? 사랑에 빠져 서로를 갈망하는, 과연 우린 순조롭게 이혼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애재이혼진행시 성맨 시점이었습니다. 자세한 스토리는 아직 저작권이 잡히지 않아 WeTV에서 시청 가능합니다. drama 정보는 설명글이나 고정 댓글에 있으니 확인하세요. 우연히 썸네일에 혹해서 보게 되었던 작품이에요. 찾아보니 WeTV에 이십 화까지 올라왔길래 요새 보통 이런 작품의 쇼트는 이십사 화가 완결이겠지? 시작했다가 이십 화 다 봐가는데 아직도 정체를 몰라? 도대체 뭐지? 급 찾아봤는데 삼십일 화 완결이었어요. 허, 쇼트를 실시간으로 달릴 줄이야. 이 작품은 남주를 본 순간 눈에 익은데 어디서 봤더라? 아, 임세호 배우 첨료청매배 중마 이천이십 년도 작품. 아마 이게 데뷔작이었던 것 같은데 풋풋한 학원물이라 완전 애갱이 시절. 이때도 괜찮은데 했다가 그 뒤로는 본 기억이 중마청 강도신이에 나왔다는데 아직 안 봐서 지금도 아직 애갱이지만 좀 더 새끼 충만한 매력적인 애갱이네요. 마른 몸매에 어깨는 또 깡패, 아이돌 같은 과한 눈화장만 좀 덜했으면 여주인 이성요 배우도 어디서 본 것 같은 얼굴인데 찾아보니 니급 아저키환에 나왔다는데 딱히 생각나지는 않더라고요. 개연성은 없지만 남주, 여주 케미도 좋고 고자극이라 지루하지 않고 여주가 똑똑하고 사이다 성격이라서 더 재미있게 봤어요. 영혼 결혼식을 한 것도 아니고 결혼 증서의 사진은 합성이야? 결혼식은 안 했어도 사진 같이 찍었으면 얼굴은 한번 봤을 텐데 남주는 아내의 얼굴도 모르다니 설정이니 그러려니 했어요. 중간중간도 그랬는데 중드에서 개연성, 그것도 쇼트인데 그냥 알아서 이해하기로 다 아시죠? 어쨌든 이십사 화부터 후회 남주 구르는 건 엄 좋더라고요. 완결까지 보고 바로 작업 시작한 따끈따끈한 작품이랍니다. 매력적인 두 배우에게 빠지고 싶으시다면 정주행 해보시길 추천드려요. 다음 영상으로는 그토록 궁금해하시던 탈주한 가학남주 이 탄으로 찾아올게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아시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로맨스만 보는 로망폼이었습니다.